네 저는 지금 우주선이 있는 이곳 현장에 나와있습니다. 우주 최고의 꽃미남들이 지구에 도착을 했다고 하는데요. 우리같이 불러볼까요? 아! 이! 쿠! 여봐라 비켜라 지구인들아 엎드려 저... 꿈좀 깨세요. 오늘은 진짜로 말썽 금지야. 우주 최고 사고뭉치 우주 최고미니 그렇지만 네가 옆에 있어 다행이야. 여봐라, 비켜라 지구인들아, 엎드려. 인들아 길을 비켜 이 몸이 간다 이 몸에 이름은 뭐라고? 아이코 우주 최고 꿈미남 아이코 이봐요 왕자님 꿈좀 깨세요 오늘은 진짜로 말썽 금지야 우주 최고 사고뭉치. <목소리>